무상급식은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데 혁신학교는 아는 사람만 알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혁신학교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어, 제가 이야기를 조금 많이 하려고 합니다.
네네네. 음.
왜냐하면 무상급식, 어떻게 보면 무상급식보다도 훨씬 더 중요성을 갖는 게 저는 이제 혁신학교라고 보고, 어, 그런 학교의 변화, 그러니까 결국 저는 이제 대학의 뭐 변화까지도 이렇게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예. 이게 지금 혁신학교가 어, 교육부에서 하는 학교가 약간 차이점이 그런 거죠.
음.
교육부에서 주어지는 것은 재정 지원 자율학교예요. 엄격히 말하면 사교육 없는 학교 뭐 등등등 하지만 그 중에서 교육과정 혁신학교를 빼놓고는 나머지는 부차적인 것들이에요.
음, 음, 음,
실질적으로는 방과후 같은 경우는 사교육 없는 학교라든가 그 또는 학력 중점 학교 같은 경우는 교과 시간 외적인 활동을 어떻게 할 것인가요?
음, 음,
나머지 공부를 어떻게 시킬 거예요? 보충 수업을 어떻게 시킬 것인가? 공짜로 해준다.
음, 음,
사교육이 많으니까 밤 열 시까지 애들 학교에 묶어놓겠다. 학교 교육을 더 파행으로 만드는 거죠.
음,
실질적으로 변화는 선생님이 가르치는 시간대의 변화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예, 교수학습과 교육과정이 변화해야 되는데 이걸 전제하지 않은 교육정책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저희 나라에 지금 계속 진행되는 과정들이 그러니 이런 식의 기, 지금 현재의 아이디어를 가지고서는 학교 기획은 더 엉터리로 돌아가는 거죠.
음, 음,
혁신학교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는 학교 교육과정, 교과 시간대 교사의 변화를 통해서 질적 변화를 끌자는 거죠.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교육과정은 다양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옆에서 수업의 변화가 와야 되고 한 축에는 학교의 시스템이 관료적 구조의 시스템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이전에 교육청에서 오다 떨어진 것을 열심히 수행하는 학교인데 그것을 교육과정 활동 중심의 학교의 시스템으로 변화를 오는 것.
음, 음, 음,
이게 지금 근본적인 차이죠.
음.
혁신학교가 추구하는 것은 그래서 교육과정을 중심에 두고 수업의 변화와 학교는 그 지원 시스템의 변화, 학교의 근본적인 변화를 끌어보자는 것들이 혁신학교의 이제 기본적인 아이디어이고.
그 점과 관련해서 이제 저도 뭐 서범대를 나왔습니다만은 어, 제가 작년에 핀란드도 가서 이렇게 보면서 느낀 것이 예를 들어서 어, 토론식 수업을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교사들이 근데 어떻게 이제 토론식 수업을 이끌 수 있느냐 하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결국 교사 양성 그리고 또 연수 어, 과정 그리고 이제 학교 내에서 말하자면 이제 그 교육 과정에 대한 어떤 그 철저한 그 공간 뭐 프로그램이나 또는 그 철학 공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음. 네네네. 예, 예. 네, 네, 네. 십 년을 아이들이 학교를 다녀도 스포츠 좋아하는 거 하나 없고 좋아하는 하-, 하나 악기를 못 다루고 이러잖아요.
음.
학원에서 받지 않은 아이들은.
그렇지.
학교 교육에 의지한 아이들은 십 년 동안 예체능 교육을 받아도 좋아하는 스포츠 하나가 없어요.
음.
악기 하나를 못 다뤄요. 이게 죽은 교육이죠.
음. 음.
대한민국의 교육.
음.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저는 그래서 애들이 모든 아이들이 저희 학교 아이들은 오, 육 학년이 되면 두 개의 스포츠를 의무적으로 한 학기씩 해서 두 개는 자기 좋아하는 스포츠를 해야 되고요.
음.
예술적 표현 활동을 두 개는 다 해야만 돼요.
그럼 그거는 정규 과정입니까?
그래서
방과후 과정입니까?
정규 과정 속에 제가 기본적으로는 방과 활동을 좋아, 잘하는 학교 안 만들려고 그래요.
음. 어.
저는 교육 과정 속에 다 먹고요.
음.
우리나라에는 모든 게 강제화돼 있어요.
음.
선택이 없어요. 학습의 선택권. 저기 애들은 지금 하고 있는 학, 학교의 다양화 정책이에요.
예.
저는 그게 아니고 학습의 다양화 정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핵심적 키워드에 제가 추구하는 것은 똑같은 학교의 평준화 속의 다양화, 지역과 계층을 넘어선 다양화, 이게 학습의 다양화 개념이죠.
예. 음. 음. 음.
어, 우리나라 지금 정책들은 방과후 정책이에요.
음.
사교육 없는 정책 하자고 방과후 정책을 커버하자는 이런 정책인데, 저는 여전하게 학생들의 입장에서 보면 학습 시간을 절대적으로 줄여주지 않는 정책. 아이들이 이, 노, 일정 시간 이상의 노동을 하지 않는, 학습적 노동을 하지 아니하는 권리 보장이에요.
음.
왜 일반적 국민들은 사십 시간이라고는 주당 근무 시간을 제한하잖아요.
음.
노동기본권에 들어있잖아요.
맞습니다.
인권으로서.
어.
근데 왜 학생들은 어린 아이들인데도 학습에 관한 부분이 인권으로 보장되지 않느냐는 거예요.
어.
어른들에게만 노동권이 보장되고 학생들에게 없느냐는 거예요. 약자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저는요, 근본적인 대한민국의 선언이 필요하다.
음. 음.
이것이 하지 않고 교육정책이 불가능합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학습의 다양성, 학습의 선택적 권리 보장.
음. 음.
두 번째, 학습에 있어서 학생 일정 시간의 학습 노동 시간에 대한 것들이 보장되는 이 두 가지가
초과하지 않을 것.
학습의 선택, 학습의 다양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보장해라. 그러면은 선택하게 되면은 보장권이 있으면 사람을 채용해야 돼요.
맞습니다.
요구가 있으면 채용할 수밖에 없는 권리 보장이 됐으니까 국가의 의무가 되는 거죠.
음. 음.
학습의 의무가 아이들에게 있어요, 지금.
음.
그것은 국가가 있고 학생들은 권리해야 되거든요.
음.
노동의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음.
사교육을 없앤다고 난리치면서 아이들 학교에다가 더 오랜 시간 더 잡아두는 정책을 쓰고 있거든요.
음.
그걸 퍼붓고 했어요. 돈을 헛돈 데다가.
그게 아니라 정규 시간 내에서 질 높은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적은 양의 시간. 그럼 나머지는 애들이 뭔가 여유있게 즐길 수 있어야 되죠. 이게 미래 사회의 인, 인재가 만들어진 방식이거든요. 멍청하고 부지런한 아이는 사회를 망하게 하고 회사를 망하게 하는 사회예요. 그런데 우리는 멍청하게를 만들어 갖고요. 긴 시간 동안 앉아있는 훈련을 시키니까 이 사회라서 바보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은 그렇지 않아야 되거든요. 미래의 아이를 길러내면 여유가 있고 그 속에 창조적이 돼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아주, 아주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려면 노...
창의력, 창 이제 진보정당이 맨 처음에 한 거는 뭐 교육 예산 지디피에 뭐 칠 퍼센트를 해라 이거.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반값 등록금이라든지 이런 그 주로 현안 이슈 중심의 대응을 해왔거든요.
네네네.
이제 뭐 각종 제도 개선 방안은 다 만들어져 있지만, 어, 그거는 이제 그 교육의 본령인 아이들이 정말 기쁘고 아이들이 잘 크고 또 아이들에게 필요한 어떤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고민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교육 철학과 또 교육 그 뭐 비전에 대한 그 프로그램이 없었기 때문에 실제 그 교육의 주체인 아이들과 특히 학부모하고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없었다.
음. 음. 네. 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혁신학교가 이제 생각보다는 빨리 우리 국민들의 공감대를 얻고 또 그렇게 얻게 되면 아마 그 공감대 속에서 학교 교육 내용을 전체적으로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네네. 네네.
제가 이제 도지사 되면 음, 뭐 교육은 이제 민선 자치 시대니까 아, 교육청 중심으로 이루어지더라도 도지사가 어떤 교육 철학을 가지고 협력하느냐 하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이번 경기도의 사례에서 드러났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이제 혁신학교를 조금 넓혀서 어, 혁신특구 개념으로 확장해서 어, 그 내용은 지금 이제 우리 교장 선생님이나 또 지금 혁신학교 하시는 많은 분들의 경험을 <laughs> 가지고 이제 채워나가면 된다고 보고, 도지사는 이제 그런 어, 어떤 아웃라인과 또 권한과 지원을 해드리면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그 초, 중고를 연결시켜보는 음?
그렇죠.
방법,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지역사회하고 소통하고 연계하는 그런 네트워크 교육.
네, 네. 그렇죠.
우리는 지금 담벼락이 <laughs> 학교가 어, 말하자면 위에 대학 가는 위로만 소통하고 지역사회에서 수평적 소통은 완전히 단절돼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옆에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역사회하고 소통하는 그런 어, 교육이 되려면 혁신특구 설정이 매우 중요하고.